자, 지금부터 메시와 레알마드리드팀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목차는 팀원 소개, 기획의도 및 콘텐츠 소개, 그다음 영상 소개, 마지막으로 느낀 점, 질의응답 시간이 있겠습니다. 네, 저희 팀원을 소개하겠습니다. 감독을 맡은 이장명이고요. 편집을 맡은 이강민, 출연을 맡은 용한결, 촬영을 맡은 이수보, 마지막으로 장비 관리를 맡은 정성우가 있습니다. 네, 저희 영상을 보시기 전에 기획의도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흘러가는 시대에 맞춰 미인과를 소개할 만한 것을 찾다가 숏폼이라는 트렌드를 이용하여 소개하기로 마음을 먹어서 쇼츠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 최근 학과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과들에 비해 미인과가 인원이 제일 적었습니다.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미인과가 인원이 부족할까? 이유를 찾았습니다. 다른 과들은 유튜브, 인스타 등 다양한 플랫폼을 이용해서 꾸준히 홍보를 하지만 미인과 상황은 영상 제작하는 과에 비해 그런 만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홍보는 한 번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연속적으로 해야지 더 홍보가 잘 될 것 같다 해서 숏폼을 만들어서 꾸준하게 하기로 마음을 먹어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영상 3개 중에 2개만 보도록, 시간 관계상 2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영상은 미인과 소개 영상입니다. 네, 다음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경뉴스의 용한기 기자입니다. 오늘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편집팀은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저희 편집팀은 지금 창의학교 영상 관련해서 지금 좀 컨텐츠나 배경화면 지금 좀 전반적인 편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메타버스 팀 혹시 어떤 걸 만들고 계신가요?
그 맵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맵으로 어떻게 활용하실 건지 한번.
혹시 모르겠는데 다 만들라고 해서 왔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혹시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아, 네, 학교 체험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평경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이제 콘텐츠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저희가 창의학교 하면서 느낀 점은 사실 트렌드에 맞춰서 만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흘러가는 시대에 맞춰 영상 제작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이 부족함을 토대로 다음 영상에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퀄리티를 올려 만들 생각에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시간 동안 정신없이 바쁘게 살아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시대에 맞춰 쇼츠를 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